안녕하세요, 유진입니다. 오늘은 짜장 떡볶이를 만들려고 왔습니다. 짜장 떡볶이? 아, 죄송합니다. 물감 묻어가지고 여기 굳어가지고 빨간 색깔 물감이. 자, 어쨌든 오늘은 짜장 떡볶이를 만들 거고요. 그리고 제가 연습으로 랩핑지 올 때 연습으로 한번 A4 용지로 띠봉투를 만들어봤어요. 잘 만든 것 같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다. 아, 이거 여기구나. 이렇게 열면 여기 안에 뭐 DIY나 그런 거 친구들이랑 교환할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이런 식으로 띠봉투 3개를 만들었어요. 다음에 랩핑지 올 때 하나 더 만들 거고, 자, 일단은 짜장 떡볶이니까 아, 좁아. 아, 죄송합니다. 아따가. 짜장 떡볶이니까 레진, 검정색, 발색깔, 검정색, 고동색, 검정색, 고동색, 갈색 물감이 필요하고요. 잠시만요. 검정색, 고동색, 갈색 물감이 필요하고, 그리고 섞을 꽃, 어제 했다가 그 데코돌로 접시 만들어가지고 엄청 많이 만들었어요. 섞을 꽃, 섞을 것이랑 그리고 떡볶이에 늘 재료가 필요합니다. 재료는 저는 당근이랑 고기랑 감자를 넣을 거예요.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필요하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레진을 1:1 비율로 짜줍니다. 주제랑 경화제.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왜냐면 너무 많이 넣으면 지금 재료가 많잖아요. 그럼 넘치기가 좀 넘쳐요. 아이고. 그래서 그리고 제가 일부러 데코돌 몇 개는 안, 좀 움푹 파인 접시? 몇 개는 좀 그냥 평범한 일반 접시 만들었어요. 근데 움푹 파인 접시 거의 망했어요. 이번에는 대충 만들었거든요. <gasps> 너무 적나? 이 정도면 되겠죠? 이 정도면 될 거예요, 아마도. <laughs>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엔 어떡해.
그리고 일단은 저도 짜장 떡볶이는 <laughs> 처음 만들어요. 누구 영상 안 보고 뭐 솔직히 만들 게 없어가지고 굳은 거예요. 만들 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왜 이렇게 가깝게 놨지 내가? 아닌가? 너? 그래서 솔직히 만들 게 없어가지고 아, 카레떡볶이 만들었으니까 이젠 짜장 떡볶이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잠시만요. 좀 이따 <laughs> 보여드릴게요. 지금 고동색은 그렇게 많이 해주진 않아요. 왜 이렇게 진짜 연해 보인다, 카메라는. 그리고 또 갈색. 이거 색 저 아무 영상도 안 봤어요. 그냥 아무 영상도 안 보고 그냥 제 생각대로 해서 제 출처일걸요? <gasps> 색이 이게 뭐지? 색도 제대로 못 맞히겠어요, 솔직히. 이런 식으로 넣고 이제 검정색. 검정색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gasps> 너무 많이 넣었나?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좀 됐다, 색깔. 근데 검정색 너무 많이 나서 고동색을, 갈색은 너무 화사해서 여러분들은 안 넣는 게 좋을 거예요. 어떡해. 하도 안 썼더니. 어떡해니. 고동 색깔은 거의 쓴 적이 없어요. 필요 없는 색깔이에요, 거의. 왜 이렇게 안 나와? 좀 아닌 것 같은데, 이 색깔. 좀 너무 화사하다, 좀 진하게. 너무 많이 넣었나? 초콜릿색이 됐다. 색 맞추고 올게요. 네, 색 맞추고 왔고요. 한 5분, 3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색 맞추는데 그냥 버렸고요. 다시 처음부터 했어요. 레진 다시 새로 하고 처음부터 했고, 네, 이런 식으로. 솔직히 짜장 떡볶이는 맛있어요. 제가 떡볶이는 좋아하는 편이라 아무것든지 다 까르보나라도 좋아하고, 네, 떡볶이 색깔을 잘 모르겠어요. 일단 이렇게 투하시켜줍니다.
잠시만요. 안 돼요. 그리고 제가 댓글을 봤는데 이렇게 안에를 이런 식으로 안에 넣어줬어요. 이런 식으로 좀. 자, 이렇게 버무려줍니다. 같이. 좀 진한 색깔이 나와야 되는데 너무 연한 색깔이 나온 것 같아요. 너무 연한 것 같아. 어쨌든 이런 식으로 버무려줍니다. 레진이 너무 부족하나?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이번엔 떡볶이를 많이 넣었어요. 제가 천사점토로 떡을 만들었거든요. 많이, 엄청 엄청 많이. 그래서 그때 카레 떡볶이 그때 떡이 없어가지고 못 만들었잖아요. 그때처럼 되지 않게 미리 <laughs> 많이 만들어놔가지고. 자, 이제 접시를 넣고, 자, 떡부터 야채도 보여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좀 떡볶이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야채도 보이고 떡도 보이게 이런 식으로 골고루 국물까지 전부 싹 다. 감자가 잘 안 보인다. 국물이 모자라니까. 아, 레진이 너무 부족했나? 넘칠까봐 많이는 안 했는데 부족한 것 같아요. 자, 고기 너무 한쪽에만 몰려있다. 자연스럽게 좀. 네, 그래도 잘 만드는 떡볶이, 짜장 떡볶이.
이렇게 짜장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봤는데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포크로 귀요미 포크 같은 걸로 콕 찍어서 자, 드세요. 자, 이런 식으로 방송을 완료 다 됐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매운 떡볶이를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안녕.